저희들이 문화예술 동아리 지원 사업을 올해 처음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요번에 시월에 국화 전시회 기간이 있어요. 한 삼 주간 열리게 됩니다. 그래서 국화 전시회랑 사진작가협회 이제 사진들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같이 이 시간에 한번 전시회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. 정말 기대 이상으로 너무 우수한 작품들이 많이 나와서 매우 흡족하고 있습니다.
타지방에서 오신 분들도 와서 보면 사진을 보면은 꼭 한번 찾아보고 싶은 그런 배경이 많습니다.
평소에 사진 찍는 걸 좋아하는데요. 너무 좋은 작품이 전시가 돼 있어서 음미하면서 봤어요. 현충원 전경을 찍었다든지 또 신부님이 손을 잡고 있는 사진, 참 그런 거는 요즘 시대에 좀 많이 눈여겨봐야 될 만한 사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오월드로 기린 만나러 갈까? 가천으로 자전거 타러 갈까? 뭐든 말만 해. 내가 알아서 할게. 세상에서 제일 재밌게 해줄 거야.